그런 거 있잖아요. 인스타에 무료 가족 사진 촬영 이벤트 그런 거를 아빠가 신청을 했는지 가족 사진을 찍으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. 듣자마자 알았죠. 아, 이거 상술이구나. 부모님한테 바로 말씀드렸어요. 5만 원 내고 찍으라고 해놓고 원본 사진 같은 거 받으려면 몇십만 원씩 내라고 할 거다. 그랬더니 엄마 아빠가 아, 그럼 그거 안 받으면 되고 딱 5만 원에 액자 하나 준다고 하니까 그것만 받으면 된다 해가지고 간 거예요. 진짜 아니나 다를까 촬영을 1시간 넘게 했어요. 막 엄마 아빠 둘이 찍고 남매끼리도 찍고 또 엄마랑 저랑도 찍고 부자 사진도 찍고 막 화려하게 막 사진을 엄청 열심히 찍어주신 거예요. 1시간을 넘게. 이쯤 되니까 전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. 아, 이거 한 50만 원 정도까지는 내가 쓸 의향이 생긴다. 사진만 괜찮으면 한 50만 원 정도는 내가 써야겠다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사진을 다 찍고 상담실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커다란 스크린에다가 찍은 사진을 이렇게 싹 띄워가지고 그 사이에 영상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. 사진이 잘 나왔어. 그래서 아, 정말 돈을 어느 정도는 써서 원본을 좀 가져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물어봤어요. 제가 원본을 이제 받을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가격을 어느 정도 선이냐 물어봤더니 세상에 한 요만한 액자 하나에 120만 원을 부르시는 거예요. 120만 원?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웨딩 준비를 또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과거에도 여러 번 스냅이나 스튜디오 촬영을 해본 전적이 있어가지고 이게 가격이 어느 정도 금액 선에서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대충 가격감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아무리 그래도 100만 원은 넘을 수 없단 말이지. 근데 액자 하나에다가 원본 사진 몇 개 보정해가지고 주는 거에다가 120만 원을 불러버리니까 아, 이게 좀 그런 거예요. 결국 저희 가족은 독하게 원본 다 괜찮다, 안 받는다 하고 이제 기본으로 주시는 액자 하나, 파일도 안 주는 딱 액자 하나, 딱 그것만 받기로 했어요. 독하게. 근데 이게 참 찝찝한 상술이라고 느껴지는 게, 가족분들 다 이제 부모님까지 모시고 이렇게 가가지고 1시간 넘게 사진사님도 애쓰시고 우리 가족도 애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촬영을 해놓고 원본 사진을 한 장도 못 받는다고 하면은 사람 마음이 아, 좀 비싼가? 너무 비싼 것 같은데 하면서도 쓰게 되는 그게 있어요. 그 마음이. 그런 걸 이제 너무 건드려가지고 아, 정말 그렇게 열심히 찍어주셨는데 그걸 공짜로 받겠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고 그건 도둑신부고 돈을 당연히 지불을 할 생각이 있었다. 그랬는데 적정 수준 이상이어서 결국 사진도 너무 잘 나왔고 아깝지만 안 사게 되었다. 그게 오늘의 <laughs> 결론입니다.